안녕하세요, 기현우입니다. 준과준이라는 작품을 만난 지도 벌써 1년이 넘었네요. 어느덧 계절이 지나서 이렇게 드라마도 방영하고 꿈만 같았던 여러분들과 이 자리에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게 가슴이 벅찹니다. 준과준과 여러분은 시간이 흘러 20대를 돌이켜봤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추억일 것 같아요. 원래 가장 행복했던 기억이 먼저 떠오르잖아요. 제 기억에 행복한 추억으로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에게도 준과준이 행복한 추억이 되었으면 합니다. 최준으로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 앞으로 열심히 활동할 거니까 기현우도 예쁘게 봐주세요. 일교차 심하니까 겉옷 잘 챙기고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지내요. 사랑합니다.